네, 반갑습니다. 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따끈따끈한 네, 신상 iflux 무료 채굴 프로젝트 관해 가지고 설명을 조금 드릴까 합니다. 얘는 채굴인데 일단 node extension을 설치를 해서 어, 채굴을 하는 거고, 포인트 채굴은 아니고 토큰을 네, 바로 채굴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tokenomics 같은 경우에도 어, 홍보 채널에 공개가 되었는데 수량이 전체 발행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iflux 글로벌이라는 이 회사에서 만든 토큰인데 지금 무료 채굴 같은 경우에는 베타 버전입니다. 네, 정식 버전이 아니고 베타 버전이고 이미 많은 분들이 어, 설치를 해서 채굴에 참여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flux 네, 글로벌은 암호화폐 투자와 거래를 위한 혁신적인 금융 플랫폼을 이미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예전부터 운영을 해왔고 이미 어, 거래를 하고 있는 분들도, 이용을 하고 있는 분들도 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거래소는 아니고요. 토큰을 할부로 어, 빌려주는 것 같아요. 초기에 저희가 많은 비용으로 암호화폐를 구매를 할 수 없잖아요. 요즘에 뭐 국내 거래소들도 뭐 대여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그거하고는 또 약간 다른 개념의 이런 할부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일단 홈페이지상에 확인되기로는 홈, 음, 여기 회사가 싱가포르에 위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할부를 네, 이용할 일은 없으니까 여기에서 만든 또 토큰을 채굴해서 또 상장이 된다면 저희가 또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채굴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공개된 tokenomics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요. 커뮤니티에 오십 퍼센트 정도 전체 발행 수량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발행이 될 거고, 발행 수량의 오십 퍼센트가 어, 수량이 지금 요렇게 확인이 되죠. 그러면 곱하기 이 하면 전체 발행 수량이 나오겠죠. 자, 오십 퍼센트 채굴 물량 커뮤니티에 할당이 됩니다. 적은 물량은 아닌 것 같고요. 팀에서도 십 퍼센트, 그리고 파트너들 이십 퍼센트 이렇게 가지고 갈 것 같네요. 그리고 덱스 쪽 뭐 공급 물량들 이십 퍼센트 정도 제공이 될 것 같고, 전체 발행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초기에 네, 진입을 하셔가지고 채굴을 한다면 아무래도 많은 토큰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유튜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면 제가 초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요렇게 가입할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올 거고요. 저는 간편하게 그냥 구글 지메일을 이용해서 어, 연동을 해서 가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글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 가입한 이후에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셨다면 요렇게 iflux 홈페이지 대시보드는 아니에요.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 할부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하는 건데 저희는 이거를 이용을 하지는 않을 거고, 정상적으로 네, 이쪽에 가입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가 네, 아이디가 보이신다면 정상적으로 네, 어카운트가 생성된 거니까 정상적인 절차입니다. 그리고 우측에 상단에 보시면 여기 사람 아이콘 모양 있죠? 프로필 눌러보시면 요렇게 프로필 또 아이디가 네, 보이면서 이런 화면이 뜨실 건데, 여기에 어, 확인됨, 네, 승인이 완료되었음, 가입 승인이 완료되었음, 이렇게 확인됨으로 체크가 돼야 됩니다. 간혹 이게 체크가 안 되는 분들도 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시면 어, 메일로 어, 다시 승인 코드를 보내주는 창이 뜨실 겁니다. 확인이 안 되신 분들은 그러면 다시 코드를 메일로 전송받아 가지고 어, 승인을 획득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메일로 승인 가입 절차 같은 게 없이 바로 어, 확인이 바로 되었어요. 가입하자마자. 근데 부계정을 제가 또 다른 아이피가 있어 가지고 부계정을 가입을 했는데 이게 확인이 안 되고 이메일로 다시 승인 코드를 보내서 확인을 다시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도 있어서 설명을 한 번 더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는 완료가 된 거고, 그 다음 익스텐션 바로 설치를 해 볼게요. 자, 구글 크롬 웹스토어, 확장 프롬 웹스토어죠. 여기서 I F L U X, iflux, 네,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iflux mining node extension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추가하셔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에서 눌러가지고 여기 우측에 종 모양 파란색으로 이렇게 활성화 시켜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활성화 이렇게 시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왼쪽에 iflux mining node 실행 여기 아이콘이 추가가 된 게 보이시죠? 그러면 실행하시면 돼요. 자, 실행했더니 이런 화면이 노드가 이제 열렸는데 로그인을 하라는 페이지가 보이시죠? 그러면 똑같이 로그인 누르시면 요렇게 또 대시보드로 연결되는 화면이 뜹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구글로 네, 어카운트 하셔가지고 로그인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면 요렇게 이제 정상적으로 채굴 세팅을 할 수 있는 대시보드 화면으로 들어왔고요. 아래로 쭉 내려 보시면 요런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지갑 연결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노드를 추가를 해야 되고 이런 메뉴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플러스 add node, 노드 추가 버튼을 일단 클릭해 주시면 검정색 화면이 나오실 거예요. 검정색 화면이 나오고 간단하게 문구가 뜨는데 어, 이 문구가 뭐냐면 노드를 실행해서 연결하시오 라는 뜻입니다. 그럼 검정색 화면이 떠 있는 상태에서 여기 상단의 확장 프로그램에서 다시 네, 노드를 실행을 하시면 조금 있다가 이렇게 커넥트로 바뀌셨죠. 네, 여기도 커넥트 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노드가 정상적으로 대시보드하고 연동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어, 정상적으로 채굴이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해시 레이트도 올라오고 있는 게 보이고 여기도 대시보드도 커넥트 된 것이 보일 거예요. 자, 그 다음 저희가 해야 될 게 어, 지갑 연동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커넥트 월렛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뭐 트러스트 월렛이나 메타마스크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편하게 자주 사용을 하는 메타마스크로 연동을 했습니다. 메타마스크까지 정상적으로 연동이 되신 분들은 다시 노드 실행하시면 여기 자신의 이메일 주소 하단에 아래에 보시면 어, 지갑 주소가 추가가 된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대시보드 상단에서 쭉 다시 올라와 가지고 mining node 여기 클릭해 보시면 대시보드 창과 네, 리워드 탭이 있는데 리워드 탭에 들어가셔서 또 매일 daily 체크인이 있거든요. 그 daily 체크인을 하니까 또 토큰을 주더라고요. daily 체크인을 해도 토큰을 주고, 그리고 아까 저희가 지갑 연결을 했죠. 지갑 연결을 해도 소량의 토큰을 지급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일 점 이 개 정도는 획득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예, 아까 reward tab 들어가시면 이렇게 daily 체크인 하는 구간, 그 체크인 누르시면 됩니다. 토큰 수량이 조금씩 증가하겠죠. max로 full로 채우면 네, 나중에는 다섯 개, 처음에 한 개, 이 일차 하나, 삼 일차 하나, 그 다음 칠 일차에는 full로 채웠다면 다섯 개, 이렇게 해서 매일 체크인을 하는 걸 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토큰을 어, 더 많이 획득을 할 수 있다. 어, 이렇게 설명이 되겠네요. 자, 오늘 간단하게 iflux 네, node extension 설치를 해서 어, 운용을 하는, 채굴을 하는 네, 방법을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 iflux 글로벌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뭐 예전부터 네, 아까 대출이 아닌 할부 서비스 이런 걸 이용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뭐 따로 회사에 대해서 뭐 검증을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사용 중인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total 지금 초기이기 때문에 mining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네, 천구백삼십팔 명 정도 계시는데 현재 활성화된 어, mining 계정들은 삼백팔십칠 개입니다. 그래서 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초창기에 진입해서 채굴을 해놓는다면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많은 보상을 획득을 조금 더 빠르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